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바로 청미래덩굴 망개나무 새순입니다. 이 열매도 달려있고 잎 모습입니다. 이 청미래덩굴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어린 순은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먹기도 하고 장아찌 담아 먹기도 하고 또 이 뿌리 있는 토복령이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. 새순의 모습입니다. 참 부드럽습니다. 이 뿌리를 약재로 쓸 때는 수시로 채취를 해서 이 말린 것 10 내지 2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청미래덩굴은 독소배출의 왕으로도 통하고 이 100가지 독을 풀어준다고 했습니다. 사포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 100가지 독을 푸는 해독작용이 탁월하고 또 관절염이나 요통, 고혈압, 동맥경화, 심근경색 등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뿌리인 토복령을 오래 복용하면은 노인도 정력이 강해지고 얼굴빛이 좋아지고 흰머리가 나지 않고 무병장수한다고 전하고 있고 100가지 독을 풀어주는 바로 청미래덩굴 새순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